가지가 있는데 얼마나 많은 법을 제가 알겠습니까? 그 수많은 법에서 몇 가지만 판단 이야기예요. 여기 이십이 층에서 작년 시월 달에 저희 공유가족 그 지역본부장 회의를 했어요. 그때 제가 또 생소하게 오늘 뭐 짧아서 못 오겠지만은 저수지, 하천 그걸 받다 보면 대부분 피하잖아요. 저는 안 피해요. 왜냐? 우리 공유가족의 미래 먹거리라 생각하고 그런 물건을 제가 직접 처, 처리를 해봤어요. 여기에도 다 법들이 들어간다는 이야기예요. 하천법, 하천법 시행령, 하천법 시행규칙에가 어떤 물건을 받았을 때 돈이 된다 그런 내용이 나와 있어요. 단지 해석을 못 해가지고 그 물건을 못 잡을 부분이에요. 제가 그때 작년 시월 달에 시월 말일경에 지역본부장, 전국 지역본부장 회의할 때 미래 먹거리 하나, 하천 이쪽을 말씀드리면서 저는 약 오십 시간 정도 걸쳐가지고 그 법조항을, 웬만한 법은, 중요한 법은 민법이나 헌법이나 이쪽 법은 보지만은 솔직히 우리가 하천법, 환경보건법 이상한 법을 왜 봅니까? 뭐, 뭐 미디어법, 디지털법 안 봐요. 필요할 때 봐요. 근데 그걸 전달해 주기 위해서 오십 시간에 걸쳐 가지고 보고 단 십 분 만에 제가 해법 알려드린 거예요. 저희 가족이니까. 그러면은 하천이 나왔을 때, 남들 보지도 않을 때 이 하천을 볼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제가 간곡히 드리고 싶은 말씀은 한 물건을 보더라도 집중적으로 거기 전문가가 되라는 이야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다 상식이라고 말씀드렸는데 하천법 같은 경우도 어떨 때 국가가 관리하고 어쩔 때 도지사가 관리하고 어쩔 때 누가 관리한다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어요. 관리 주체가, 도로도 마찬가지예요. 도로도 관리 주체가 만약 국가일 때하고 지방자치일 때하고 개인들이 할 때하고 다 다른다는 이야기예요.
도로에 관련된 책들도 많이 나와 있을 겁니다. 하천에 관계된 것은 책은 별로 없고, 하나를 보시더라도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깊게, 아까 송달 말씀드렸지만 송달에서도 여기에서도 여기 지목은 도, 현황 도로지만은 지목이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으로 되어 있을 때, 지목이 도로로 되어 있을 때, 지목이 대지로 됐을 때 다 틀리다는 이야기예요. 거기 정도까지 이왕 도로는 좀 어려운 부분이니까 저한테 그래요. 다른 부분은 제가 웬만한 컨설팅을 설명을 해드리는데 도로 쪽에서는 저도 모른다. 왜냐? 저도 이제 겨우 이 년밖에 안 된 햇병아리다. 오래 안 됐다는 이야기, 시간적으로. 단지 제가 여러 건을 했지만은 완전히 전문가라고 할 수는 없어요. 이 년밖에 안 됐으니까. 그래서 도로 문제는 제가 어떤 이야기를 많이 못 해드려요. 이유가 뭐냐? 도로고 저수지고 하천 세 가지 특징이 또 뭐가 있냐? 뺏긴다는 거. 선생님들 점유취득세라고 들어보셨죠? 이 세 가지 사례가 뺏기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물건을 더더욱 제가 말씀을 못 해드리고, 최근에 이월 이십이일 날 따끈따끈한 건인데 저희가 저희 광주 사무실에서 아까 도로 이름 받았던 임모 씨라고 이름 받죠. 제가 시간이 없으니까 그분 이름으로 받아달라고 부탁해가지고 받은 건이고, 그분이 저수지 물건을 사백 주고 사 년 전에 산 물건이 있어요. 저수지. 그분도 좀 여자분인데 대단하죠. 저수지 물건을 사백 주고 받았다는 거야. 사백 주고 받아가지고 거기 저수지 소유자한테, 소유자가 아니라 거기 관리청, 농어촌 공사에 가가지고 보상해주세요 갔더니 내가 이것을 왜 보상합니까? 우리 땅인데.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그럼 뭔 말인지 알잖아요. 그분도 중개사니까 아, 점유취득 주장하구나. 우리 땅이니까 사줄 이유도 없고 해줄 이유도 없고 할 필요도 없다. 예산도 없다. 이렇게 말하더래요. 그리고 나서 전쟁 근거하다가 저희 사무실에 오셔가지고 말하니까 제가 원가에 사드렸어요. 사백에. 그분은 손해봤죠. 원가가 오백이 넘게 들어갔어요. 근데 저한테 감사하다 그래요. 탈출시켜줘서. 그 물건을 받아가지고 지분에 대해서는 제 자존심도 문제고, 아직까지는 저희 모든 공유가족 전국에 오십 분이 계시는데 이분들이 단 한 건도 아직까지는 변호사한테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 의뢰한 사례가 단 한 건도 없습니다.
스물한 살부터 육십 세 분까지 전체가 다 우리가 처리하지. 근데 저수지 물건은 특이한 사례잖아요. 미래 먹거리. 이래서 제가 그것도 누구한테 맡겼냐. 이 어마어마한 사건을, 사백짜리 사건을 로스쿨 출신 후배 변호사한테 맡겼어요. 그 후배 변호사가 안 맡으려고 그래요. 이유가 뭐냐. 사백만 원짜리 소가가 얼마 대단한데 사백만 원을 돈 받기가 뭐 하잖아요. 선배님 못 맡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뭐라 하겠냐. 승패가 중요하지 않다. 나는 여기 진행 과정만 알고 싶다. 여기서 제가 깨지더라도 이길 수 있는 방법 찾아내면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우리 쪽에서 원고 쪽에서는 여기 저수지회가 여기 사건이 옆집 속도를 내기 위해서 저수지회가 전체가 삼백 평 땅인데 이백팔십 평인데 세 평 정도 십 제곱미터가 농어촌 공사에서 제가 말하는 불법 콘크리트 시설물이 있어요. 우리 물 하수로 만들잖아요. 제가 봤을 때는 불법 시설물이에요. 토지 소유자가 봤을 때. 맞잖아요. 농어촌 공사에서는 적법하게 했다라고 이야기해요. 자기들 땅이니까. 그 사람들 말을 말할 때 점유취득시로 이전만 안 했을 뿐이 자기 거라고 생각하니까 너무 당연히 거기다 철근 콘크리트 시설을 매긴 거예요. 제가 이걸 받아가지고 어떤 소송을 제기했냐. 철거 소송. 땅은 당연히 내 땅이니까 필요 없고 철거 소송을 한 거예요. 그리고 저희 쪽에서는 가장 신출내기인 로스쿨 출신 변호사, 이 년 차인 변호사를 맡기고 그 상대편에서는 이미 내용증명 두 차례 이미 잽이 와갔으니까 이미 한국농어촌공사에서는 비상이 걸린 겁니다. 그래가지고 누구를 사, 썼냐. 아이고, 썼다는 게 표현이 죄송합니다. 누구한테 의뢰했냐. 지금은 아니지만은 작년 올 일월 달까지 했던 광주광역시 변호사 협회장, 사, 센 사람을 선임을 했죠. 누가 이겼을까요? 구십구 퍼센트가 신출내기 소유자가 이겼습니다. 완전 소유는 아니에요. 우리가 그 소송을 제기하니까 이제 이, 이왕 이 일이 됐구나 하고 상대편에서는 어떻게 주장을 했냐. 철근 콘크리트 시설물은 권리남용이다. 원고가 철거를 해도 아무런 이득이 없음에 불구하고 했던 권리남용이다 하고 주장을 했고, 또 하나는 점유취득시를 주장한 거예요. 이렇게 주장해가지고 제가 했던 것은 아니니까 저는 돈을 천만 원 정도 들였어요, 사실은. 근데 저는 아깝지 않다는 이야기예요. 우리 미래 먹거리, 제가 리더로서, 우리 회사의 리더로서 이 정도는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했는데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어떻게 됐냐? 땅은 우리 거다. 판사가 이게 애매하게 하잖아. 땅이 내 거면은 어떤 근거로 했들 망정 불법이잖아요. 근데 권리남용이니까 이건 철거하지 말아라. 이 뜻은 뭐냐면 적당히 합의해라는 뜻이겠죠. 근데 너무 사건이 커져버릴까 봐 우리 쪽에서는 그 정도만 하면 제가 게임이 끝났다고 생각하고 허락했는데 그 상대편에서 어떻게 됐냐? 항소를 한 거예요. 다시 점유취득시효로 자기 거다. 이래가지고 광주광역시 협회장을 못 믿겠다. 그래가지고 서울 로펌을 선임한 거예요. 사백만 원짜리 땅 가지고 항소까지 와가지고 최근에 이월 이십이일 날 어떻게 됐냐? 항소 기각. 그 다음에 제가 어떤 것을 보냈냐? 민법을 보면은, 물권법 쪽에 보면은 담의 설치란, 설치에 관한 법조항이 있어요. 지금 이미 물이 흐르는 저수지니까 우리 담을 설치하자. 담을 설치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이미 거기에 배수로가 무용지물이 돼버려요. 굳이 철거를 안 하더라고요. 이게 뭐냐, 순발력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또 담이 설치 비용은 민법에 어떻게 되냐, 반반 부담한다고 나와 있어요. 그쪽 이럴 바에는 어쩌겠어요. 저는 사백 주고 사가지고 비용까지 천만 원이 들었지만은 또 농어촌 공사법을 보면 어떤 내용이냐, 제가 또 법법 하니까 죄송스럽습니다만은 여기에 보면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토지를 갖고 있는 집단이 어디냐, 한국농어촌공사예요. 아시죠? 어마어마하게 갖고 있어요. 또 여기 어떤 조항이냐, 법에가 나와 있는 게 대토 규정이 있어요. 서로 땅끼리 농업을 위해서 필요에 의했을 땐 대토로 바꾸자. 제가 이 농업을 위해서 당신들 여기에 담을 설치하면 어떻게 되겠느냐. 제가 해주라는 이야기도 안 하고 이렇게만 했어요. 그런 말이 나오면 저는 대토로 받아요. 공시지가가 삼천이에요. 그럼 그만한 땅을 좀 더 좋은 땅, 삼천만 원짜리 도로에 물린 땅, 똑같은 도로에 물린데 여기 땅이 도로에 물렸어요. 여기 땅이 답이고 여기도 답이라고 쳐요. 답일 때는 제곱미터당 십만 원이에요. 근데 여기를 형질 변경해버리면 오십만 원 올라가요.
도로에 몰린 땅으로 삼 년, 삼천만 원짜리로 대처를 해달라. 그걸 안 하면 담 설치하겠다 라고 생각을 하죠. 그럼 이게 공시지가가 삼천이면 시가로는 육천에서 일억이 가요. 답일 때. 근데 이게 형질 변경하면 다섯 배가 튀어요. 그러면 삼억에서 오억까지도 받아낼 수 있는 물건이 돼버린다는 이야기죠. 이것 때문에 제가 법 태클한 말씀 드린 거예요. 농어촌 공사법을 제가 다 또 봤죠. 어떤 게 파고들 수 있는 부분이 있는가 라고 하고 그 대토 규정을 제가 본 거예요. 저는 제가 지금까지 낙찰을 받으면서 전략이 뭐냐. 낙찰 받으면 초보자들은 지분 낙찰을 받아가지고 제발 사주세요. 사정을 해요. 저는 절대 그렇게 안 나가요. 당신들 물건을 저한테 파세요. 당황하죠, 대부분이. 막상 거기서 판다 한다 그러면은 경우에 따라서 사고, 경우에 따라서는 말 번복할 수 있잖아요. 가격이 안 맞으면. 다양하게 방법이 나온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농어촌 공사 할 때도 우리 임모 씨가 제 땅을 사가세요가 아니라 저는 역으로 철거하세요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 사람도 얼마나 심각하면은 변호사, 항소까지, 서울 변호사까지 선임해서 가겠어요. 이월 이십일일 날 확정이, 이월 이십일일 날 송달이 되고 십사일이 지나면 확정이 되잖아요. 그게 삼월 구일이에요. 제가 삼월 십일일 날인가 내용증명을 한국농어촌공사 나주, 전남 나주시 혁신도시에 있는 거기에다가 내용증을 보냈어요. 우리 담을 설치하자 라고 보냈는데 시한을 두고 삼월 말까지 답을 해달라. 안 하면 이제 행동에 옮겨야죠. 어찌 됐든 간에 이렇게 법태클한 걸 염두에 두시고 선생님들께서 이왕 지분 경매를 하실지 안 하실지는 모르겠어요. 여기는 투자클럽 알고 있는데, 그러면은 어떤 분들은 뭐 재무적 투자처럼 돈만 넣어놓고 할 수 있는 부분도 있겠지만은 어떤 부분들은 리더가 될 수 있을 거예요. 리더가 되시면서 일을 제대로 배우시면은 평생 직업이 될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아까 첫 시간 때 말씀드린 대로 신용불량까지 간 상태에서 거기를 벗어나게 해준 게 지분 경매고, 최소한 저희 가족들이 전사적으로 저희 가족들이 이 일을 한다 그러면은 매력적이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아까 채권 이야기를 했지만 여기는 너무나 이쪽을 말해보면 선생님들이 저를 어떻게 표현하냐, 사기꾼이 아니라 정신병자로 표현하실 거예요. 그래서 도저히 제가 채권 쪽은 말씀을 제가 못 드릴 것 같고, 단 이거 하나만 알아주시면 되겠어요. 우리 저 테크노 사호회가 나와 있듯이 가압류 채권을 삽니다. 전국에 이런 데가 저희 이외에는 없다는 거. 이 말은 무슨 말씀이냐. 첫 시간에 말씀한 대로 제 선배님 한 분이 했던 거, 우리는 전 세계 에너지의 백만 분의 일도 안 된다. 계속 새로운 에너지가 나오듯이 지금 엄청나게 많은 물건들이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있다. 단지 선생님들이 거기를 못 찾을 뿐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뭐 이게 전체 분들이 직업들이 다양하신데 저랑 같은 일을 하시기를 바라지만은 그건 제 생각일 뿐이지 여중에 한두 분 아마 이러실 걸로 저는 기대를 하고 다는 절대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왕 깊게 공부하신다 그러면은 제대로 깊게, 가장 기본 파운데이션이라고 하죠. Structure. 가장 기본적인 것은 뭐냐? 결국은 법에서 시작한다는 이야기죠. 항상 그 법지처의 양식을 보면서 변화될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보면서 시작하면은 차츰차츰 가장 이해하기 쉽게 저희 사이, 지금은 나이가 먹었죠. 저희 사이가 서른다섯이니까 시작할 때 서른 살에 저희 때문에 전혀 준비, 저희 가족끼리만 준비를 하다가 저희 딸하고 결혼을 하려고 중개사 준비를 했던 것도 같아요. 얼떨결에 저희 가족이 돼가지고 지금은 저희 기둥이 돼서 지금 지분에 대해서 거의 뭐 완전히 탑은 아니겠지만은 최소한 어느 도움 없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예요. 이 지분경매를 하고 나면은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을 하고 나니까 웬만한 소송을 스스로 하시게 됩니다. 어려운 뭐 유치권이라든가 복잡한 소송 제외하고 단순한 소송, 뭐 대여금 청구 소송이라든가 명도 확인 소송이라든가 간단한 것은 거의 거기서 거기란 이야기죠. 최소한 이 절차만 배우더라도 지분경매에서 마지막 단계는 안 됐을 때 협의가 가장 빠르죠. 아까 하루란 이야기가 협의만 되면 낙찰 받고 나서 거기서 바로 돈 받고 끝내는 경우가 있어요. 그 상대편을 꼭 지키고 싶어. 법은 상식이라겠죠. 여기 여성분이 계시니까 하나를 더 말씀드리면은 제가 초보자들한테 최초를 할 때 묘지 문제를 갖고 나오고 또 하나가 사람이 살고 있는 주택을 소개를 합니다. 아파트는 저희 회사에서는 금기어라고 해요. 왜냐? 많은 돈이 들어가니까. 대출 안 되죠?
많은 돈, 적은 돈으로 할 수 있는 거. 시골 주택 같은 경우 지분 경매지만은 삼백만 원짜리, 오백만 원짜리가 나옵니다. 이게 누구를 뭐 비하하고 이런 뜻이 아니고 우스갯소리를 하니까 양해를 바랍니다. 선생님들이 서울에 계시고 남편분이랑 살고 계시고 또는 남편분이 부인이랑 살고 계시는데 시골에 내 시부모 또는 내 부모가 살고 계시는 지분 경매 오분의 일이 나왔다고 쳐요. 근데 선생님들이 이 지분 물건에 대해서 공시송달로 가가지고 송달 간주로 돼서 경매가 나온지를 몰라고 쳐요. 근데 제가 덜컥 낙찰을 받았어요. 그리고 내용증명을 보내고 만나가지고 만나가지고 하니까 설명을 드린단 말입니다. 우리 지분을 산다고 말씀 안 드려요. 저는 항상. 집이, 집은 허술하지만, 이게 미사여구죠. 집은 허술하지만은 땅 위치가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여기다가 건물을 허물고 제가, 제가 살 집을 살려고 여기를 들어왔습니다. 그럼 선생님들이 어쩔 거예요? 못 팝니다. 못 팝니다 라고 하면은 저희한테는 어쩌겠어요? 쾌재를 부르겠죠. 못 판다는 이야기는. 우리 거 살 수밖에 없잖아요. 그럼 어떤 설명을 제가 드리냐. 만약에 제 물건을 선생님이 사든가 선생님이 저한테 물건을 안 팔면은 백 퍼센트 여기는 형식적 경매로 갑니다. 그러면은 제가 낙찰을 들어갈 수가 있어가지고 제가 낙찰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상대편 선생님들이 받았을 때, 여자분이나 남자분이 받았을 때 공포감이 극심할 겁니다. 이 물건을 못 받았다. 그러면 서울에서 아파트에서 시부모를 모셔야 돼요. 끔찍하죠. 또는 내 마누라가 절대적으로 내 부모를 반대했는데 집이 날아간다 그러면 모셔야 되잖아요. 서울의 아파트에 모시든가 아니면은 다른 집을 사줘야 돼요. 그러겠죠. 다른 집을 사주려면 몇 천만 원이 깨져요. 그럴 바에는 우리 물건을 사간다는 이야기예요. 이게 상식적인 이야기예요. 현실이고. 조금만 여기에서 업그레이드가 되면은 물건들은 널려 있다는 이야기예요. 농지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농지를 받았는데 여기도 법에가, 법조항이 들어갑니다. 농지가, 제가 농지를 받았어요. 선생님들이 몰랐습니다. 아까 그것처럼 공시송달되고 송달 간주로 돼가지고 제가 나타나니까 땅 쪼개주면 되지 라고 생각하면 되잖아요. 역으로 쪼갤 수 없는 땅을 받았다 하면 어떨까요?
민법 이백육십팔 조 이백육십구 조 두 조항밖에 없습니다. 공유물 분할에 관한 것은. 여기에가 현물 분할의 원칙이에요. 이렇게 돼 있다. 너 쪼개 가라. 그럼 제가 할 말이 없잖아요. 쪼개주면 제가 여기다 농사 지을 거예요, 먹을 거예요. 그런데 쪼갤 수 없는 땅을 받았다. 그러면은 민법 이백육십팔 조 이백육십구 조가 어떤 내용이 나오냐. 현물 분할이 안 될 때는, 또는 현물 분할이 되더라도 가, 금액이 감소될 염려가 있을 때는 경매를 판결한다고 나와요. 그러면 통경매가 나오겠죠. 그럼 그분은 여기서 농사를 짓고 싶어 해요. 내 땅만 쪼개주고. 근데 농사를 못 짓게 통경매가 나온다 하면 어쩌겠어요. 선생님들이 만약에 그 나머지 지분권자라 할 때는. 이렇게 다양하게 이 부분도 법에 나와 있어요. 최소 분할 면적이라고. 최소 분할 면적 이하는 쪼갤 수가 없어요. 왜 그냐? 헌법에가 인간다운 생활을 할 수 있는 권리가 헌법 조항에 나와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땅을 정말 적은 땅으로 쪼개가지고 우리 주공 아파트 중에서 가장 적은 평수가 열두 평이에요. 삼십육 제곱미터 정도 될 거예요. 열두 평이면. 여기에는, 여기도 과학이 돼 있어요. 최소 분할 면적이 육십 제곱미터예요. 주거지역에서 육십 제곱미터 중에서 주거지역은 건폐율이 육십 퍼센트 해가지고 삼십육 제곱미터를 건물을 지을 수 있어요. 최소한 열두 평 정도는 돼야 인간다운, 인간적인 생활을 할 수 있다라고 해가지고 그 이상은 못 쪼개요. 물론 열 평에다 건물 지어가지고 방 한 칸 다섯 평만 지을 수 있죠. 이러면은 인간다운 생활을 못 한다니까. 그래서 육십 제곱미터를 최소 분할 면적을 둔 거예요. 그럼 그 이하로 받아가지고 진행한다고 해보세요. 못 쪼개요. 그럼 상대편에서 약자가 된다는 이야기예요. 며느리가, 며느리님이 팔십 먹은 시아버지를 모셔야 되고 이런 경우가 나온다는 이야기예요. 이것은 농담으로 받아주시지만은 현실적으로 이게 먹혀 들어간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고 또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은, 뵐 영광이 있으면은 그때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